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요, 잠언 이십칠 장입니다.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저랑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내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지는 말씀 속에서 지혜를 발견하고 이천이십사 년도를 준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앞길이 밝히 보여지는 귀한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는요, 잠언의 시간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오늘이라는 이십사 시간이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시간은 공산주의지요. 부자에게 두 시간이 더 주어지고 게으름뱅이에게 두 시간이 덜 주어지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이십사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오늘은요, 벌써 잠자느라 다섯 시간을 넘게 허비한 너무 짧은 시간이죠. 우리는 늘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죠. 그래서 우리는요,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아끼지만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잠언은요, 우리가 뭔가 성실하고 열심히 살았다고 내일은 꽃길을 걸으리라 자화자찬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루는요, 무언가를 이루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라는 거죠. 그러나 히스기야의 하루는요, 얼마나 대단한지, 히스기야는요, 자고 일어났더니 북이스라엘도 무너뜨린 앗수르를요, 하룻밤에 몰아낸 겁니다. 불치의 병이요, 순식간에 치료됐습니다. 이 모든 것이요, 하루하루 만에 일어난 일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하루 만에 가능했습니까? 이것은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능력이시죠. 하나님은요, 하루를 천년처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시간의 지혜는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남은 열을 너무 애쓰지 않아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내가 삼백오십오 일을 실수하고 실패해도 하나님은요, 하루면 충분할 줄 믿습니다. 내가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자랑하는 것이 지혜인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는요, 하나님 자랑으로 열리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을 자랑하시고요, 하나님 자랑하시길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시간이 나의 영역이 아니듯이요, 누군가의 인생도 내 영역은 아니죠. 우리 십삼 절 읽어볼게요. 시작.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보증서지 말란 마리아가 또 나왔습니다. 보증서면은요, 추운 겨울에 빨개 벗겨서 쫓아낸다고 합니다. 예전에 아이들이 잠자기 전에 부모님들이 물 먹지 말라, 오줌 싼다 했는데 말 안 들으면은요, 팬티만 입혀서 쫓아내서 소금 얻어오라고 한 것과 똑같죠. 보증선 사람들은요, 오줌 싼 사람과 똑같습니다. 물 먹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보증서지 말라고 이야기했는데 말을 지지리도 안 듣는 애들이죠. 왜냐하면 보증선 사람들의 기본적인 마음은 내가 저 사람을 책임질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죠. 오늘 기도하실 때요, 한 내가 누군가를 책임지려고 애쓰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앞에 다 맡기시길 바랍니다. 자녀를 맡기시길 바랍니다. 우리 남편과 아내를 맡기시길 바랍니다. 노년에 계신 부모님을요, 우리 주님 책임져 달라고, 나는 보증 쓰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맡기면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간도요, 우리 사람도 다 하나님의 영역에 있음을 믿으시고요, 오늘 기도하실 때 다 맡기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요, 우리가 연말에는 직업에 대해서, 생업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합니다. 경기도 안 좋은데 꾹 참고 다녀야 하는가, 확 사표 던지고 이직해야 하는가, 실업급여 타면서 충전의 시간을 가질 것인가, 생업에 대해서, 직장에 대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오늘 잠언은요, 직업을 대하는 지혜에 대해서 가르쳐 주지요. 우리 십팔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우리 조상 아담도요, 일을 했습니다. 에덴 동산을 관리했죠. 성경은요, 일단 백수보다는요, 일하는 것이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직업은요, 생계를 위해서 꼭 필요하죠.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 돈이 필요한데 직장에서는요, 이것을 해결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돈을 벌되 또 여러 가지를 누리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하는 거죠. 잠언은요, 일단 돈을 벌기 위해서는 성실히 일하라고 합니다. 제가 첫 번째 줄 읽어드릴게요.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사업하면은요, 파트너가 또 밑에 있는 직원이요, 성실한 사람이면 우리에게 바랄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직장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함께 일하는 자들에게 성실의 덕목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요, 성실이 아주 중요한 우리 사업상의 정, 덕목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무화과 심은, 무화과 나무를 심어놓고 관리하는 사람은요, 성실한 사람이죠. 피씨방 다니고 낮잠 자는 사람이 아니라 무화과 나무 옆에서 벌레가 먹었나, 물을 줘야 하나 늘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요, 월급을 두둑히 받아가는 거죠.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직장에서도 칭찬 들으시길 바랍니다. 능력과 성실을 겸비하신 우리 능력 있는 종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직업은요, 단지 돈을 버는 생업을 넘어서 천직의 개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직업은요, 단지 먹고 살려고 어, 다니는 것이 아니라 직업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직업에는 귀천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도 목수셨고요. 제자들도 어부니 세리니 직업에 관계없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된 거지요. 그러므로 내가 다니는 직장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죠.
그래서 천직은요, 내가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전공 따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직업은요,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하는 것이 직업입니다. 왜 직장으로 갈등합니까? 내가 잘하려는 것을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죠. 전공 따라 일하려고 하는데 늘 전공과는 다른 곳에서 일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동안 공부한 것은 무엇인가 자괴감이 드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요, 천직 개념이 없어서 그런 거죠. 그곳이 하나님이 보내신 곳이겠거니 그러면서 노력하다 보면은요, 그곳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이유를 발견하시는 거죠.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 무엇보다도 생업 가운데 물질의 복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더하여서 더하여서요, 나의 천직을 발견하시는, 내가 다니는 직장에 왜 하나님이 보내셨는지 이유를 발견하시는 귀한 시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요, 또 돈을 벌었을 때의 태도입니다. 우리 이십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요, 같은 의미로 지옥입니다. 지옥을 스올과 아바돈이라고 하는데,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만족함이 없는 곳이 지옥인 거죠. 지옥에도요, 집이 있고 직장도 있고 친구도 있고 백화점도 있는데 딱 하나 지옥은요, 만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 불만인 곳이 지옥인 거죠. 만족함이 없는 사람은요, 천국도 지옥으로 바꾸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요, 욕심을 버리는 겁니다. 만족하며 감사하며 사는 거죠. 특히 저같이 욕심이 많은 사람은요, 하나님이 개척을 시키시는데 이 개척이 어떤 훈련인가? 만족하는 훈련인 거죠. 몇 명 안 돼서 예배 드려도 감사한 겁니다. 누가 후원 헌금이라도 하면 감사기도 하는 겁니다. 이것이 개척인 거죠. 하나님은 아시는 겁니다. 부흥되는 것보다 저노마가 욕심을 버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 현실에 만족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개척 가운데 그런 거 훈련시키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가 버려야 할 것 중에 첫 번째는요, 욕심입니다. 모든 만족하지 않는 불만족을 버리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천이십사 년도가 천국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거 만족하지 못하고 가면은요, 좋은 직장도 뭐 공부 잘하는 아들, 딸도 성실한 남편도 늘 불만족인 겁니다. 이 시간 우리 불만족을 버리시고 이천이십사 년도는 어느 상황에서든지 만족하고 감사하는 귀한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나눈 우리 어, 잠언 이십칠 장 십팔 절에는요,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우리 열심히 일하는 사람, 우리 누군가를 섬기는 사람은요, 우리 돈도 얻고 명예도 얻는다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다르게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는요, 이제 어, 직업은요, 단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직업인데, 전에는요, 밑에 있는 사람이 위에 있는 사람을 섬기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떤 파격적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사실 고용인이 피고용인을 섬기는 것이다. 몸소 실천한 겁니다. 전에는요, 대통령이 국민을 다스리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국민이 대통령을 섬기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온 후에는 진짜는 대통령이 국민을 섬기는 거라는 거죠. 사장님은 직원을 부리는 사람이 아니라 직원에게 좋은 일할 환경과 복지를 제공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섬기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라는 거죠. 이 시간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내가 높은 자리에 있든지 낮은 자리에 있든지 섬기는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섬기는 사람이 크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새로운 직업관 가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직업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직업이라는 것은 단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는 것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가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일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직업에서 누군가를 섬기는 자들 되길 원합니다. 위에 있는 사람이라면 아랫사람을 잘 섬기기를 원합니다. 또 아래에 있는 사람은 또 주인을 잘 섬기는 귀한 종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만족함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직업도 있고 가족도 있고 건강도 있는데 불만족인 거, 이러한 불만족들은 다 이천이십사 년도 다 내보내고 정말 이천이십사 년도는 무엇에나 감사하는 신앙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생업과 직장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시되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업과 직장에 꼭 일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함께 일하는 자들에게 성실의 덕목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사업장이 날마다 부흥될 수 있도록 내년에는 더 멋진 일 행할 수 있는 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의 생업과 직장과 사업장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동안 우리에게 직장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를 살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들 행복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것에 만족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신앙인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또 직장 내에서 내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군가를 섬기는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랫사람을 섬기는 사람 되길 원합니다. 또 윗사람을 섬기는 사람 되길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섬기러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섬기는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 연말에 물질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다면 우리 하루만 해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열흘 동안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정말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남은 열흘 동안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경험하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 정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기적과 같은 하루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사랑하시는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새벽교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는 정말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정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시간하시 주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